하랑아, 어디로 갈 거야? 하랑이가 가봐. 옳지. 조심. 우와, 하랑이 계단도 올라가요? 우와, 하랑이 진짜 잘하네. 하랑이 진짜 잘하네. 거기 문 열리는 거 알아? 그래서 기다리는 거야? 엄마가 가야지 열리나 봐. 빨리 와. 오, 하랑이 오늘 기분 좋았어? 마지막에만 울었어? 엄청 잘 놀았네, 우리 하랑이. 선생님이 칭찬해 주셨지. 우리 하랑이 잘 놀고 마지막에만 울었다 그랬지. 누구한테 안녕해? 엄마 안녕해? 아까 선생님한테는 안녕 왜 안 했어? 선생님한테도 안녕해줘, 하랑이가 이제. 다음 주부터. 아가. 이쁜 아가.